안녕하세요. 공 잘 치는 빡빡이 빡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비거리가 폭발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다운스윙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초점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먼저 나쁜 거부터 보실 텐데, 나쁜 거는 백스윙 때 팔이 몸이랑 붙어 있는 게 나쁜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볼 때 뭔가 프로님들은 다 여기서 갖고 온다, 갖고 온다, 갖고 온다 이러한 느낌 때문인지 어깨랑 팔을 붙여버려요. 그래서 어떠한 느낌으로 공을 치시냐면 백스윙 올라갔다가 왼쪽 어깨가 붙어서 이러한 느낌으로 이러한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하시거든요. 정면에서 보셔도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러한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하는 거죠. 이러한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할 경우에 팔이 굉장히 제약이 걸리기 시작하면서 이 클럽 헤드에 대한 스피드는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이 헤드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연습을 해야 되냐면, 백스윙을 딱 올라갔으면 여기서 팔을 떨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 한다면 뭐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으니 우리는 손목, 이 손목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도를 높여줄 거예요. 손목이 경직이 돼서 임팩트까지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손목 자체가 굉장히 나풀나풀 거리면서 공을 치는 거죠. 그러면 이 손목이 나풀나풀 거리는 느낌으로 공을 치다 보니까 이 클럽 헤드가 치고 나가는 속도가 향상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손목이 경직이 되면은 공이 안 맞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손목에 대한 움직임을 살짝쿵 풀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게 치지도 않고 정말 살살 치는데, 여기서 이 손목 라인 자체가 굉장히 나풀나풀 거리게, 이 나풀나풀 거리는 느낌이 가장 최우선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냐? 이 손목 라인이 경직이 되는 게 아니라 진짜 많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줄 거예요. 정면에서 보면은 클럽이 조금 이상한 라인으로 움직이기 시작해요. 측면도 이상한 라인으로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헤드가 움직이면서 스피드가 나는 거라 우리 여기에 초점을 맞출 거라서 경직이 되어 있는 내 몸, 손, 팔이 아니라 정말 자유도 높은 지 마음대로 뭐 어떻게 가든 상관없어요. 그냥 올라갔으면 쿵 떨어뜨리는 이러한 느낌으로 이제 연습을 하실 거죠. 그러면 이거를 했을 경우에 헤드 스피드 당연히 증가하면서 거리도 따라서 증가할 수밖에 없다. 손목이 경직이 돼 있으면 우리 비거리는 절대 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야, 손목이 굳어 있어? 그러면 힘이란 힘은 전부 다 들어가면서 뭐 힘으로밖에 골프를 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나인홀은 잘 맞을 수 있어도 후반 나인 넘어가서는 힘 빠지면서 우리 굉장히 서운해져요. 그래서 딱 보면은 힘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빠져있는 요 느낌을 연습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 뭐냐면 스윙부터 줄이고 우리 작은 스윙에서 얘가 떨어지는 이 느낌을 느껴야 돼요. 이 느낌을. 그냥 바닥에 쿵, 쿵, 쿵 이런 느낌으로. 자, 백스윙 올라갔다가 바닥에 쿵 하면 어깨 하나도 안 올라가 있거든요. 정면에서 보셔도 백스윙 갔다가 쿵, 쿵. 연습장에서 그냥 백스윙 갔다가 여기서 쿵, 이러한 느낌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 이러한 느낌으로 연습을 하는데, 이러한 느낌으로 연습을 하는데, 어, 나 좀 그래도 공이 안 맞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 끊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어, 보면은 그냥 팔이 어, 저항 없이 이런, 이러한 모양이 나오죠. 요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여기 헤드가 바닥으로 내려가는 요 느낌, 손목에 대한 자유도를 굉장히 높여주면서 헤드가 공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하는 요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테이크백을 딱 했어요. 그죠? 땅, 땅. 하프스윙 딱 했어요. 땅, 땅. 이런 식으로 헤드가 떨어져 줘야지만 공한테 힘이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공한테 힘이 전달이 잘 되면 골프는 무진장 쉬워진다. 힘이 전달만 잘 되면 거리 걱정 없이 무난무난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고 프로들처럼 힘 빠진 스윙을 할 수 있게 된다. 자, 측면에서 한 번 더 보면은 내가 힘을 준다가 아니라 헤드가 떨어지면서 힘이 전달이 돼주는 거예요. 절대로 내가 힘을 꽉 주는 게 아니라 공한테 힘이 나풀 하면서 전달이 되게끔. 그러면 이러한 느낌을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 내가 이거를 왜 못했지? 하는 느낌표가 뜨기 시작하면서 힘 전달하는 느낌이 점점 점점점 강해지기 시작한다. 뒷땅 무서워하지 말고 어드레스 했으면은 나풀거리면서 확실하게 공한테 뿌려주는 느낌을 느껴야 된다. 자, 그래서 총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우리가 거리가 많이 나기 위해서는 손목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손목을 잘 사용하려면 top에서 헤드 움직임 자체가 되게 나풀나풀 나풀나풀 이러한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된다. 이게 어렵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끊어서 여기서 이러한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된다. 요게 가장 커요. 이거를 왜 해요? 비거리가 많이 나기 위해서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러면 나는 거리가 안 나간다 이러한 분들 진짜 정말 도움 많이 될 거니까 여기에 한번 집중해서 연습을 해보세요. 자, 비거리 내는 거 정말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딱 봤을 때 이 힘만 전달이 잘 되면 돼요. 우리의 몸의 힘이 비거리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 클럽 헤드의 에너지가 비거리를 결정을 한다. 이 점을 꼭 기억하면서 모두들 어드레스 딱 하고 이 나풀나풀거리는 이 나풀나풀거리는 요 느낌, 요 느낌으로 재밌는 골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골프 진짜 어렵지 않아요. 할만해요. 다만 내가 익숙했던 느낌들을 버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내가 익숙한 느낌을 버리고 새로운 느낌을 흡수한다면 그래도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으면 힘을 주고 치는 게 아니라 이 손목에 대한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져야 된다. 그러면 클럽 스피드, 볼 스피드 증가하면서 비거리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 여기를 끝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전해드리는 거라 조금 뭐랄까 어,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거는 비거리가 나려면 손목은 자유로워야 된다. 여기에 초점을 한번 맞춰보세요. 비거리 증가가 눈에 띄게 늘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는 정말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빡빡이의 골프생활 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